네, 안녕하십니까. 서울문화재단 제휴협력팀 선걸입니다. 올해 서울예술인 NFT 사업 담당자로서 국내 공연예술 분야를 대표하는 예술인 30분께서 저희 재단과 함께 제작하시고 이제 유통에 이르게 될 NFT 작품들을 소개하게 되어 감개가 참 무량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2 서울예술인 NFT 작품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연극 분야입니다. 네, 총 7분의 예술인과 단체가 참여하셨습니다. 지금부터 한 분 한 분 앞으로 모셔볼 텐데요. 저희가 선생님들 기념품으로 작품 이미지가 담긴 액자를 좀 제작을 했습니다. 호명되신 분은 본인의 액자를 가지셔서 무대 앞쪽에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나오실 때 이번에 제작하신 NFT 작품이 무대 뒤에 스크린을 통해서 상영됩니다. 모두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개드릴 분은 한국을 대표하는 연극배우 박정자 선생님이십니다. 네, 작품 화녀는 60년간 불꽃 같은 열정으로 연기 인생을 살아오신 배우의 본질을 타오르는 불의 이미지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다음으로 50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극단 산울림에서 임영웅 대표님을 대신해 임수진 극단장님 나오시겠습니다. 소리. 네, 극단 산울림의 대표작 고도를 기다리며 무대 위에 임영웅 연출님의 모습을 감동적으로 담았습니다. 네, 이어서 전 문체부 장관을 역임하신 연극배우 김용건 선생님이십니다. 네, 연극부터 영화배우, 성우, 문화행정가 등 예술계에서 누구보다 다양한 모습으로 살아오신 본인을 예술계의 마법사 컨셉으로 담아내었습니다. 네, 그럼 먼저 세 분의 기념 촬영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들께서는 액자와 함께 자유롭게 포즈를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입니다. 아마 이 자리에 제가 나이가 제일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 많은 배우로 뽑혀서 이 자리에 왔고요. 사실 NFT 많이들 설명해 주셨지만 저는 아직도 모릅니다. 헤매고 있습니다. NFT를 내가 알기까지 내가 살아생전에 NFT를 이해할 수 있을까? 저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계속 제 자신에게 묻기도 합니다. 서울문화재단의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해주신 재단의 이창기 대표한테 감사드립니다. 네, 사실 한편으로 걱정이 돼요. 아, 자, 이게 50만 원씩이라는데 50개는 팔아야 된다는데
30만 원입니다.
어떻게 하나. <laughs> 이창기 대표께서 또 그런 짐을 저희한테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너무나 아름답고 복된 그런 불평이 아닌가, 걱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영원히 아날로그인 연극 배우로 살면서 NFT가 낯선 거는 너무나 당연하지만, 그러나 NFT를 조금 알아가도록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어떠셨나요? 저기, 아, 네. 뭐 이렇게 <laughs> 아마 항상 제가 무대 위에서 너무 불 같아서 뭐 화녀 같다고 이렇게. 작가는 김용호 작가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저를 오랫동안 찍어왔던 사진 작가고요. 그리고 작업까지도 제가 한번 좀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결과물이고요. 어떤가요? 멋지십니까? 네, 이거 열심히 팔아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소극장 산울림 대표로 있고 임영웅 연출가의 딸인 임수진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소극장 산울림 극단 산울림과 임영웅 연출을 관한 영상을 제작하였는데요. 소극장 산울림과 임영웅 하면 또 여러분들이 떠올리실 수 있는 게 고도를 기다리며 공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아시겠지만 임영웅 연출의 고도를 기다리며는 1969년 초연된 이후에 지난 50여 년 동안 국내와 해외를 거쳐서 약 1,500회 정도의 공연을 하셨고요. 그러는 동안 22만 명이 넘는 관객을 만났습니다.
고도를 기다리며에서 사람들은 오지 않는 고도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의 시간은 그 사람들의 결국 인생이 됩니다. 저희가 박영규 감독님과 함께 제작한 이 영상에서는 그 발자취와 관객이라는 두 가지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곳의 영상의 무대는 저희 산울림 소극장의 고도를 기다림의 그 상징적인 무대죠. 나무 한 그루 서 있는 그 무대가 이번 영상의 무대이고요. 첫 번째 장면을 보시면 임영웅 연출이 지팡이와 함께 중앙에 있는 나무를 향해 걸어가는 모습은 그의 발자취를 의미하고자 했습니다. 자신만의 길을 가던 임영웅 연출의 모습을 극적으로 보여주고자 화면의 양면을 잘라서 좁게 강한 느낌을 주어 표현하였습니다.
네, 극단장님 시간 관계상 혹시 조금만 마무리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요즘 저희 아버님이 건강이 예전같이 안 좋으셔서 주로 집에만 계시고 밖에 활동을 못 하시는데 여전히 50년 넘게 아마 고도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을 통해서 이런 영상을 만들게 해주신 우리 서울문화재단 관계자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티스트의 작업적 중심인 몸, 여성, 원형의 의미를 생명의 근원인 물을 통해 표현한 작품입니다. 네, 다음으로 40년의 역사를 가진 무용단체 툇마루 무용단에서 이동환 대표님 나오시겠습니다. 네, 툇마루 무용단은 단체의 대표적인 작품들을 회화적인 이미지와 무용 영상의 결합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오늘 오시다가 급한 사정으로 불참하신 국가대표 발레리나 김지영 선생님의 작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름다움을 위해 타이트한 무용복을 입은 발레리나의 옷이 사라졌을 때 몸에 남아있는 그 아름다움의 흔적을 작품을 통해 담아내셨습니다. 네, 그러면 세 분 다시 액자와 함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잠시만 마스크를 벗고 포즈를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전이었고 <laughs> 지금은 한예종에서 발레를 지도하고 있는 김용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도 아까 우리 박정자 선생님 또 김영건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 NFT가 뭔지도 모르고요. 뉴스에서 들으면 그냥 national football team인가? 모르면서 토큰 내기에서 제가 초등학교 때 버스 탈 때 토큰 냈었거든요. 그런 건가? 그냥 관심이 없었어요. 이번 계기로 제안을 주셔가지고 공부를 하게 됐는데 이게 보니까 저보다는 제 후배들한테 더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뽑아주신 우리 서울문화재단하고 감사드리고요. 제가 좀 잘 마무리해가지고 밑에 후배들한테 좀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임하게 됐는데 작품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많이 팔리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무용가 차진엽입니다. 저는 NFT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렇게 마음으로 계속 이걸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제안들도 있고, 이래서 이제 시도를 해보고자 했지만 막상 이 잘 모르는 이런 마켓, 이런 새로운 플랫폼에 들어가기에는 좀 두려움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번에 서울문화재단에서 이번 기회에 선정이 돼서 이렇게 시도해볼 수 있어서 저는 너무 뜻깊고요. 이제 공연예술은 현장에서 계속 휘발되고 사라지고 기록이 남기기가 어려운 장르인데 이렇게 영구적으로 남을 수 있는 디지털 아트 작품을 해보게 되어서 저는 계속 늙고 사라지겠지만 이 작품은 계속 젊게 저 순간이 기록될 수 있는 게 저한테 되게 뜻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막 팔릴 거라고 생각을 전혀 기대하지 않고 그냥 이 의미만 갖고 작품을 남겨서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뭔가 판매 경쟁이 생길 것 같아서 저도 주변에 좀 널리 알려야 될 것 같고 누가 제 작품을 사주실 수 있을지 이제 오늘부터 저도 널리 널리 저희 작품을 알리고 모두 <laughs> 좋은 성과 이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애매모호한 무용단을 표방하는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입니다. 네, 댄서들의 춤이 픽셀로 바뀌면서 춤의 언어가 디지털 기호로 변환되는 모습을 유머러스하게 담았습니다. 이어서 블랙토 무용단의 이루다 대표님이십니다. 네, 팀의 시그니처와 같은 강렬한 흑백 대비를 바탕으로 black toe shoes에서 시작되는 역동적인 동작을 포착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해외 일정상 오늘 참석하지 못하신 김재덕 현대무용가님의 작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티스트의 무용 철학인 Do the Body, By the Body를 주제로 특유의 무브먼트와 직접 작곡하신 음악이 결합된 작품입니다. 네, 그럼 세 분 선생님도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잠시만 마스크를 벗고 포즈를 취해주십시오.
대금 연주자 유홍 선생님입니다. 네, 라이딩이란 제목의 이 작품은 전통예술을 소재로 다양한 해석의 여지를 담은 현대미술 작품으로 창작되었습니다. 이어서 판소리꾼 민은경 선생님이십니다. 네, 판소리 심청가에서 청이가 인당수에 몸을 담그는 장면을 소리꾼의 몸짓인 발림과 일렁이는 그래픽 이미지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가 보컬리스트 하윤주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네, 전통 정가의 아정함과 감성적인 비주얼을 통해 꿈속의 꽃처럼 피어나는 희망, 몽중화 이미지를 작품으로 구현하였습니다. 네, 그럼 역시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잠시 마스크를 벗고 포즈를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오늘 와서 80%가 이해가 됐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해가 다 되는 것 같고요. 제가 회의에 가장 많이 참석을 해서 마이크를 잡게 됐습니다. 저희가 4명의 연주자다 보니까 이 작품을 하면서 그동안 공명이 걸었던 25년을 표현하고 싶다, 공명이 사용하는 악기를 사용하고 싶다, 다양한 의견이 있었습니다. 근데 VHS 옛날 비디오 효과도 보고 싶다 이렇게 했는데 오늘 너무 멋진 작품들 보니까 좀 쑥스럽기도 하곤 하지만 그래도 저희를 굉장히 어리게 잘 표현해 주셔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저희도 열심히 한번 잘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금 연주가 유홍이라고 합니다. 전통 분야는 타 예술 분야랑 비교해도 매우 높은 창작 욕구를 가지고 있고 현재도 매우 다양하고 활발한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서울문화재단 NFT 사업을 통해서 전통 창작에 대한 또 하나의 새로운 비전 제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에 대해서도 재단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도 앞으로 다양하고 참신한 전통 창작으로서 전통의 가능성에 대해서 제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립창극단의 소리꾼 민은경입니다. 네, 이 메타버스나 NFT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기는 했지만 젊은 세대든 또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든 전통 예술 분야에 있다 보면 이 NFT에 관한 어떤 기본적인 이념이 이렇게 가깝게 다가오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번 작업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 플랫폼이 제작 유통이 잘 되어서 여러 사람들에게 또 다른 전통 예술 분야의 또 다른 플랫폼으로 계속 발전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정가 보컬리스트 하윤주라고 합니다. 무형의 소리를 보이는 유형의 어떤 이미지로 표현하는 이번 작업을 통해서 굉장히 심란했어요. <laughs> 사실 이 과정을 준비하면서도 내가 하고 있는 이게 NFT가 맞나라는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됐는데, 사실은 제가 하고 있는 이 정가라는 음악 자체도 어떻게 보면 전통 예술 속에서도 좀 비주류에 속하는 음악인데, 어쨌든 이러한 NFT의 과학 문명 발전과 상업적인 수단을 통해서 저의 음악과 저희 예술 분야가 한 걸음으로 더 나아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실 잘 팔릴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줄 수 있도록 저도 적극적으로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큰 말씀 부탁드립니다. 선생님께서 자리를
안무가로 활동하고 있는 지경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매번 이제 연습실에서 작업만 많이 하다가 오랜만에 좀 나와서 촬영도 해보고 컴퓨터 앞에도 오래 앉아보고 있으니까 그거 자체가 좀 재밌는 과정이지 않았나. 그래서 재밌는 과정이었던 만큼 앞으로도 계속해서 공부하고 발전시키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다면 다시 한번 만들 의향이 있을 정도로 아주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엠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에서 무용수로 활동하고 있는 임소정입니다. 네, 이번에 NFT 촬영을 하러 가는 길에 저도 그 생각이 나요. NFT가 뭐예요? 라고 질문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저도 사실 MZ세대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그 젊은 MZ세대인데 이걸 잘 몰랐다는 게 사실 조금은 부끄럽기도 하고, 이번 기회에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되어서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주 대상이, 이걸 판매를 하기 위한 주 대상이 MZ세대라고 하셨는데, 제 이제 또래 친구들한테도 많이 홍보하고 함께 이렇게 작품을 같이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들 보니까 너무 다 재밌고 신기하고 그래가지고 너무 지금 재밌게 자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덕분에 감사합니다.
입니다. 네, 오페라 무대에선 본인의 모습을 고풍스러운 목탄화의 느낌으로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담아냈습니다.
다음은 박종훈 피아니스트이십니다. 네, 밤하늘을 배경으로 베토벤의 고전 월광 소나타가 선생님만의 경주로 표현됐습니다. 이어서 김상진 비올리스트이십니다. 네, 자작곡 비올라와 피아노를 위한 로망스를 1인 협주 형태로 구성한 아이디어가 돋보입니다. 다음으로 소프라노 서선영 선생님입니다. 네, 독일 음악가 스텔첼의 오라토리오인 디오메데스에 담긴 사랑스러운 아리아 한 소절을 담았습니다. 다음은 테너 이범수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네, 베르디 오페라 아이다의 한 장면을 그대로 옮겨온 듯한 현장감이 인상적입니다. 네, 올해 사업 최연소 참가자인 김동현 바이올리니스트입니다. 최근 가장 촉망받는 아티스트 본인의 영재성을 생텍쥐페리 소설 어린 왕자 컨셉으로 그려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분을 소개할 차례입니다. 2017년 대한민국 작곡상 수상자이신 강순미 작곡가님의 NFT 작품과 함께 선생님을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작곡상 수상자 쎄한 그 푸르름을 배경으로 선생님 본인만의 음악 세계를 잘 드러낸 작품입니다. 네, 선생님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작곡가 강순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창작예술가는 홀로 작업을 해야 하는 고독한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 내 자신을 PR도 잘 못하고 오랜 세월을 지나왔습니다. 이번 서울문화재단의 그 NFT라는 그 새로운 형태의 지원 사업으로 제가 모습을 드러내는 계기가 되어 감사한 마음이 가득하며 한편 부끄럽기도 합니다. 이 과정 수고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께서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